자, 오늘 수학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몇 명 들어왔냐? 8명 들어왔습니다. 네, 들어온 학생들 아주 일찍부터 들어와줘서 고맙습니다. 자, PPT 화면을 자, 열게요. 자, 이번 주 마지막 온라인 학습 기간 마지막 4차시 수업이고요. 자, 신나게 실시간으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4차시는 자, 계수가 정수인 1차 방정식의 해를 어떻게 구할까 이건데, 자, 이제 우리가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할 건데, 자, 다양한 케이스. 첫 번째 케이스가 계수가 정수인 경우, 이게 가장 쉬운 경우예요. 계수가 정수인 경우 1차 방정식의 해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뭐 이항이랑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해를 구한다고 했죠. 맞습니다. 그거를 적절하게 이용해가지고 계수가 정수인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는데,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다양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수가 정수인 1차 방정식을 풀 수가 있다. 교과서 페이지는 98쪽입니다. 자, 다음은 1차 방정식 2x 빼기 5는 3의 풀이 과정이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쓰시오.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1차 방정식. 자, 안 읽을게요. 여러분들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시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마음속으로 한번 적어보세요. 여기에 뭐가 들어가고, 자, 여기 뭐가 들어가고, 뭐가 들어갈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다 생각했지? 자, 해볼까?
네.
자, 좌변에 마이너스 5를 이항. 자, 우리가 이항 어떻게 한다고 했지? 이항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이항.
부호를 바꿔줘요.
부호를 반대로 한다고 했죠? 반대. 부호를 반대로 한다. 그래서 얘가 좌변에 마이너스 5가 있으니까 얘가 우변으로 이항한다는 겁니다. 이항한다는 거는 등호를 뛰어넘어서 좌변에서 우변으로, 우변에서 좌변으로 넘어간다는 건데, 그때 부호를 반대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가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 식을 정리를 해봅시다. 정리할 수 있는 곳은 이 우변에 있는 이 숫자들만 있는 곳이니까 3에서 5를 더하면 얼마지?
8,
8 이렇게 되죠. 그래서 2x는 8 이렇게 되고, 자, 우리는 x값을 구하는 게 최종 목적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는 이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변의 계수가 2이기 때문에 양변을 2로 나누는 거죠. 2로 나눠서 그럼 x가 얼마예요?
4, 4.
X가 바로 4가 됩니다. 그래서 해 x값이 4라는 해를 얻을 수 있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계수가 다 봐봐요. 다 정수죠. 자, 항을 이루는 계수, x의 계수나 이 상수항들 다 정수잖아. 이 정수인 경우, 계수가 정수인 경우는 이항과 등식의 성질을 바로 그냥 쓰면 되죠. 그렇지 않은 경우, 분수나 소수가 있는 경우는 그 전 과정 무언 한 과정이 더 필요해요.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우는 거고요. 자, 그래서 1차 방정식의 푸는 방법은, 자, 계수가 정수인 부분이에요. 자, 1차항을 좌변으로, 상수항을 우변으로 각각. 자, 이게 뭔 소리냐? 여기서 1차항이라는 건 뭘 얘기할까? 1차항. 1차항은 뭘 얘기를 하네? X가 붙은 항들 있잖아. X가 붙은 항들은 다 좌변으로 이동시키고요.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동시켜라 라는 얘기예요. 우변으로 각각, 자, 뭐랄까? 뭐 한 다음?
이항한 다음.
이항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뭘 썼죠?
등식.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x는 수의 꼴로 고친다. 우리가 x값을 구하는 게 해를 구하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4x 빼기 5는 2x 더하기 1 이렇게 있는데, 자, 이 좌변에 이 x가 붙은 1차항을 다 이항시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우변에는 숫자들을 이항시키라는 거니까 2x를 이항시켜야 되고 마이너스 5를 이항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좌변으로는 x가 붙은 항, 우변으로는 상수항을 이항시켜가지고 이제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x값을 구하면 됩니다. 자, 이거 해볼게요. 자, 이항 후에 등식의 성질을 적용해라 이거니까 먼저 8x. 자, 뭘 이항시켜야 돼요?
뭘 이항시키면 될까?
5x랑 마이너스 3이요.
자, 5x랑 마이너스 3을 이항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5x는 3 이렇게 되겠지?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자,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니까 8x에서 5x를 빼면 3x지.
3x.
3x는 3. 자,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등식의 성질을 사용하면 되겠지. 양변을 뭐로 나눠?
3으로 나눠요.
3으로 나눠가지고 x는 얼마예요? 그러면
1.
1이라는 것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1, 1, 1 이렇게, 그죠? 자, 그런데 봐봐요. 이항을 얘가 두 번 했지? 얘를 이게 한 번, 이렇게 두 번 했지? 이항을 한 번만 해도 상관없어요. 아까 1차항을 좌변으로 1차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렇게 이항시키라고 했는데 그거는 편의상 그렇게 한다는 거지. 얘를 그냥 한 번만 이항시켜도 돼. 그러니까 1차항을 우변으로 이항시켜도 크게 문제는 없어. 그래서 1차항에 있는 좌변에 있는 8x를 이항시킬 겁니다. 그냥. 그럼 좌변에는 그냥 마이너스 3만 남겠지. 는 5x 빼기 8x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3은 5x에서 8x를 빼면 마이너스 3x야.
마이너스 3x.
그래서 여기에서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돼요. 그럼 약분돼 가지고 우변에 x가 있는 거고 좌변에 1이 있는 거지.
네.
이거나 이거나 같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좌변에 이제 x가 있는 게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좌변으로 x가 붙은 1차항을 다 이동시켜라 이렇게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지만 x가 붙은 1차항을 우변으로 이항시켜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자, 그래서 자, ax 더하기 b, cx 더하기 d 꼴의 1차 방정식의 풀이, 자, 이게 문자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자, x는 이게 문자고 a, b, c, d도 이렇게 문자로 표현되어 있지만 실제로 여기에 숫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뭐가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문자로 표현한 거야. 자, 그래서 이런 꼴의 1차 방정식을 어떻게 푸냐? 우리가 좌변으로 1차항을 이동시키라고 했죠. 좌변으로. 그래서 AX는 원래 있었고요. 이렇게 요 CX를 이동시키는 겁니다. 이항. 그래서 마이너스 CX가 되고, 자, D는 원래 있었고 여기 우변에, 그 다음에 플러스 B를 이항시킬 겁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B로. 이해 가요? 그래? 이렇게 하는 거?
네. 네.
이항하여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해볼까요? 5x. 어떻게 돼? 그러면 5x.
마이너스 3x.
3x는 5 더하기 1. 뭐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서 이항해가지고 좌변에 문자가 붙은 1차항, 우변에 상수항 이렇게 이항시키라는 거죠.
네.
얘를 이렇게 서로 반대로 좌변, 우변으로 이항시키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좌변과 우변을 계산하래. 자, 아까 이항시켰더니 이렇게 됐지? 계산해야 되겠지. 계산되잖아요. 동류항끼리 계산되잖아요. 5x에서 3x를 빼면 2x가 되고요. 8에서 2를 빼면 6이 되겠지. 그죠?
네.
그래서 AX는 B의 꼴로 만든다. AX는 B의 꼴. AX는 B의 꼴로 이렇게 만드는 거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양변을 A로 나누는 거죠. 아까 AX는 B꼴이니까 양변을 A로 이렇게 나눠야 좌변에는 약분돼서 X만 이렇게 남겠지. 그 우변은 A분의 B. 그러니까 해가 A분의 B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까 2x는 6이었으니까 자, 얘를 양변을 뭘로 나눠요?
2
자, 2로 이렇게 나누는 거지. 그래서 약분이 돼서 x는 2분의 6이니까 뭐 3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어렵지 않지. 자, 그래서 좌변에는 문자가 붙은 항, 우변에는 상수항 이렇게 이항시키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3x. 자, 불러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이거?
플러스 X.
플러스 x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지. 그죠? 자, 그러면 계산해야 되겠지.
네.
좌변 계산되잖아. 3x랑 x 더하면 4x는 마이너스 12 뭐 이렇게 되겠죠?
네. X.
자, 그 다음에 뭐 하지?
네. 등식의 성질 4번 이용해요.
자, 뭘로 나눠야 됩니까, 이거?
4
4
4로 이렇게 나누는 거죠. 그래서 x가 얼마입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이 마이너스 3이라는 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4x. 자, 뭐 갖고 와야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이항시키고, 자, 1은 원래 있었고요.
음,
뭘 가져와야 돼요?
플러스 2
플러스 2 이렇게 갖고 오는 거죠. 자, 4x 빼기 x 계산할 수 있고 1 더하기도 계산할 수 있으니까 양변을 정리해야 되겠지. 어떻게 되지, 좌변은?
3x
3X
3x죠. 우변은
3
3.
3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등식의 성질 4번 이용해요.
자, 양변을 뭘로 나눌까요, 이거?
3이요.
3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x는 얼마야?
1.
1, 뭐 이렇게 되겠죠. 자, 뭐 이게 문제 없죠. 자, 지금 얘네들은 계수가 다 정수예요. 그래서 바로 이항시키고 등식의 성질 이용하면 되는 겁니다. 가장 쉬운 케이스야. 1차 방정식 푸는 가장 쉬운 케이스입니다. 자, 마이너스 7x. 자, 뭘 갖고 와야 돼요?
플러스 2x.
플러스 2x는 자, 14 뭐 갖고 와야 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이쪽 좌변 계산하면 뭐가 되지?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x, 우변은
10,
10.
10 뭐 이렇게 되겠지. 자, 양변을 뭘로 나눠야 돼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x의 계수로 나눈 겁니다. 마이너스 5로 나누면 자, 약분이 돼가지고 x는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죠? 문제 없지? 자, 그 다음에 자, 얘는 자, 좌변으로 1창을 이동시킬게요. x가 붙으나. 그러면 요 마이너스 10을 이쪽으로 이항시켜야 되겠고 우변에 있는 6x를 이항시켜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좌변에는 4x가 원래 있었고, 자, 뭘 갖고 와야 돼? 뭘 가져올까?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6x를 이렇게 갖고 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4는 원래 있었고요. 자, 뭘 갖고 와야 돼?
10,
플러스 10.
플러스 10. 자, 좌변 계산하면 뭐지 이거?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우변은 이렇게 계산하면 6 이렇게 되죠.
6. 6.
자, 그래서 등식의 성질 4번을 이용하면 x는 얼마입니까?
3. 아니, 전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 되지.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눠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 벌써 다 끝났네. 자, 오늘 배운 내용은 뭐냐? 등식의 성질은 뭐냐 도대체? 우리 등식의 성질, 지난 시간에 배운 거네. 지난 시간에 배운 거잖아. 등식의 성질 1번부터 4번까지 내용을 적용해가지고 여기에다가 2항까지 플러스 시켜가지고 1차 방정식, 특별히 계수가 정수인 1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 자, 등식의 성질과 여기 플러스 해가지고 2항까지 이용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 2항이랑 등식의 성질은 크게 다르지 않다고 했어요. 이 등식의 성질 1번부터 4번까지 중에 어떤 것이 2항이랑 관련이 있다고 그랬어?
네. 1번과 2번이요.
1번과 2번 2항이랑 관련이 있다고 그랬어. 그죠? 근데 2항으로 하는 게 더 표기상, 이 쓰는 거상 더 편리하기 때문에 2항으로 이제 쓰는 거죠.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계수가 정수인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봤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선생님이 문제 하나 낼게요. 여기다가. 자, 문제 하나 내볼게요. 3x 더하기 7은 마이너스 6x 빼기 18. 이거.
자, x값 여러분 다 빨리 구해보세요. 한번. 구해서 답 한번 불러보세요. 답 낸 사람들.
마이너스 9분의 25?
마이너스 9분의 25 맞나? 맞을 거예요
야.
네.
아마. 3x 자 더하기 6x 이렇게 됐지?
네.
야.
는 마이너스 18 빼기 7 이렇게 돼요?
네.
그러면 좌변 9x는 자 요거 계산 이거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25지. 그래서 여기다가 양변을 9로 나눠야 되겠지. 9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9분의 25. 이렇게 분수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계수가 이렇게 정수 계수이지만 해는 분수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x값을 여기에다가 x에다 다시 집어넣어주면 이 등호가 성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답이 해가 분수로 나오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까지 꼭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이 했고, 자, 다음 수업일은 여기 모레가 아니고요. 우리 이제 다음 주면 학교 오지? 다음 주면 학교 오기 때문에 다음 주 학교 나오고 그 다음 주에 또 온라인 학습 기간이잖아.
네.
그 다음 주 월요일에 수업을 하도록 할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기 바랍니다.
네.
자, 이상 수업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